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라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이 폴리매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리매쉬 지금 현재 시간 기준으로 상당히 조금 크게 지금 가파르게 급락을 하고 있는데, 사실상 최근까지 얼마입니까? 백육십 원에서 거의 한 사백 원대 중반까지 거의 올라왔었다가 다시 한번 이 하락 조정을 보고 있는데, 이 최근에 코인 시장 흐름 자체가요, 한번 올라갈 때는 줄기차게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다 한번 떨어지는데 이게 주식시장이랑 다르게 거의 하한가 수준으로 엄청난 낙폭을 그리면서 빠지고 있고, 더 나아가서는 여기서 바로 반등이 쉽게도 나오진 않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여, 여러분들이 좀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폴리매쉬의 경우는 최근에 무엇 때문에 상승했는지 이런 거를 좀 제대로 아셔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어, 최근에 이 룸네트워크라든지 오브스, 여기다가 비트코인 에스브이 이 등등 상당히 많은 코인들이 급, 급등을 했었죠. 어, 그렇지만 이 폴리매쉬도 이, 이 세 가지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이슈로 올랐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바로 이 바이낸스에 있는 이 선물 상장 이슈가 기대감을 바탕으로 어, 상승을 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 폴리매쉬의 경우는 아직까지 바이낸스 선물 상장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에 따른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까지 이 폴리매쉬가 재료가 노출됐다, 한마디로 바이낸스 상장이 확정돼서 떨어진 건 아니고 단순히 기술적인 관점에서 조금 크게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폴리매쉬 계속해서 따라 붙으면서 특히 어느 정도 이 여구간이죠, 많이들 매매를 하시면서 좀 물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리라 생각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급락 구간이 나왔을 때 물론 손절을 제때 하셨다면 상관없겠지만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등등 이렇게 너무 손절하기 어려운 가격까지 조금 물려 계신 분들은 특히 지금부터 영상 제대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분봉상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시간대가 오늘 세 시 한 사십오 분경이죠. 요 구간 부근에 급락을 했는데 이 하락폭 자체가 자로 재보면은 고점 대비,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하한가 수준 그 이상이죠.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를 지금 이렇게 빼버리고 나서 이 옆으로 약간 횡보한 구간이 나왔는데, 자, 지금부터 우리가 이 구간이 저점이냐 과연, 혹은 한 번 더 떨어지는 이 지하실 구간이 남았느냐, 요거를 좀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부분들 일단 기술적으로 간략하게 짚어드리면서 이 외적인 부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은 네, 대략적으로 체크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 현재 이백팔십 원 라인 구간이죠.
그리고 분봉상 기준으로는 이 사백팔십일 선 라인입니다. 네, 분봉상 사백팔십일 선 라인인데 이 라인을 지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저는 조금은 우리가 좀 보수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지금 이 폴리메쉬뿐만 아니라 여타 많은 알트코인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수급 자체를 보통 이렇게 뺏긴 경우에는 거의 새벽 넘어서 내일 아침까지도 어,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확률이기 때문에요. 요 구간, 요 구간까지 좀 조심하시면서 일단 분봉상으로 좀 넓게 보면은 그렇죠. 최근에 이 백, 백 얼마입니까? 네, 백육십 원, 이백 원대 라인 부근에서 서서히 올라왔지만 요런 하나하나 이러한 저항 라인 구간들이 지지대로 작용하는데 일단은 중요한 지지 라인으로 보이는 요 가격에서 일단은 안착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요 구간에서 세력들이 쉽사리 이렇게 정직하게 올려주기보다는 한 차례, 한 차례 더 하방, 하방 구간에서 이를테면은 이백오십 원 구간이 열려있죠. 하지만 어, 요 라인에서 우리가 또 한 가지 봐야 될 부분, 일봉상 기준으로 보더라도 요 이백사십일 선 라인도 조금은 어, 좀 위험할 수 있는 가격이다. 한마디로 내일 요정, 요런 흐름 기본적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한 번 더 뺄 수 있는 가능성까지 우리가 봐야 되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우리가 타이밍 잡아가지고 저점 매수 혹은 추가 매수, 또 신규 매수 하시는 분들에게도 기회가 되겠죠. 왜냐하면은 낙폭 자체가 엄청 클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반등도 어느 정도 있을 수밖에 없다. 자, 왜냐? 지금 시장 자체는 어느 정도 시장 자체가 좋은 불장이기 때문에요. 아예 힘없이 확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지진 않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일단 말씀을 드리면은 며칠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어, 상황을 지켜보면서 폴리메쉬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 실시간으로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하나하나 잡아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서 대응 전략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매도해야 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하는 것을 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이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 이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이 평단가라든지 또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을 시킬 수 있는 건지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앞으로 있을 추가 매수나 뭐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함께 적어드렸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매수 가격, 매도 가격, 그리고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삼박자 모두가 적혀있다라는 겁니다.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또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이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중 정말 단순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네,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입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 네, 숫자 일이라고 간략하게 이렇게 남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다면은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만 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전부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이렇게 대응 자료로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다 보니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또 말할 수가 없겠죠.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린다 라는 겁니다. 자, 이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잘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이 대응 전략 다 드렸습니다. 자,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 대응 자료, 이 매매 전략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무료 이벤트 선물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제이의 솔라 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제이의 솔라라고 하면 잘 모르실 겁니다. 자, 올해 상반기에 이 대박 코인이었죠. 이 저점 대비 약 네 배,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던 코인입니다. 자, 최근 룸 네트워크, 오브스, 메타디움과 같은 매집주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 솔라가 어떤 코인인지 잠시 살펴보면은, 자, 이건 솔라 코인의 이 삼십 분봉 차트입니다. 자, 지난 상반기에 수급세 유입 이후에 삼백칠십 원대 구간에서 급격한 거래량 상승과 함께 이 급등을 해서 단 이틀 만에 육백 원까지 거의 육십이 퍼센트가 네, 그 이상이 상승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 코인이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 솔라 육십이 퍼센트까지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을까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자, 제가 여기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부터 이 시점까지 바로 사십팔 시간 만에 거의 육십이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가능했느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이 세력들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였습니다. 자, 현재 이 하반기 시점에도 이와 같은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 있고요. 자, 먼저 매수하고 기다리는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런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라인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 포인트겠고요. 자, 그리고 목표가를 상당히 크게 좀 넓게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런 주도주 코인들은 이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 초입 종목이기 때문이고요. 자, 적어도 일 년 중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얼마 안 되는 기회들을 잘 살려야만이 여러분들이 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네, 이 솔라, 여기 보이시면 문자 보이시죠? 자, 올해 상반기에 있었던 솔라와 같은 이 저점 대비 네 배 올라가는 주도주들은 계속해서 틈틈이 잊을만 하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한해서 계속해서 이 코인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라든지 혹은 뭐 메타디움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매집주 리스트로 드렸고요. 자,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재료까지 비중을 함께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스윙 종목으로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압축해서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이와 같은 매집주 급등 지점 거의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보내서 이 타점 하나하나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구독자분들에게 이 고맙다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셨고요. 자, 한 분은 이 구백칠십만 원대 매수를 해가지고 거의 사백만 원이 넘는 수익을 얻어가셨고요. 또 한 분은 백오십만 원, 매우 소액이죠. 이 소액으로도 거의 백만 원 넘게 가져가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코인 왜 매매하십니까? 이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이 코인 시장의 장점 자체는 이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말인즉슨 이 소액 매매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세네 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이죠. 자, 이런 것들은 주식시장과 확실하게 차별화되는 특성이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이번 하반기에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올해 상반기 그리고 이번 하반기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매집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제이의 매집주 어떤 코인으로 받을 수 있는지 또 준비해 왔습니다. 이렇게 제이의 솔라 차트 보시면요, 솔라처럼 이 세력들이 입성한 이후에 중간중간에 핸들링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개미들을 싹 다 털어낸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건데, 자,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드리고 싶어도 공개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에 이러한 타점을 공개해버리면 수급 자체가 꼬여버리기 때문에요. 이 세력들이 눈치채고 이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이 솔라처럼 문자로 매수 타점을 하나하나 짚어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입니다. 이 연락처로요, 숫자 일이라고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구독자님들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이번 하반기 매집주에 대한 종목 공개와 타점 같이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요, 요즘에 예금과 적금 넣어도 이 은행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자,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수익 내려고 코인하고 계시는데 생각보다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자, 제가 마음고생하고 계시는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입니다. 이 연락처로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올해 하반기 매집 주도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